북한 여행을 갔던 사람들 중에는 자신이 한 행동 때문에 그날 바로 처형장으로 끌려가는 건 아닐까 걱정하며 밤을 새운 사람들이 있습니다. 관광객으로 들어왔는데 어느 순간부터 방에 혼자 남겨지자 머릿속에는 우리가 뉴스와 영화에서 보던 조사실과 고문 장면만 떠올라 잠을 이룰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지도 모른 채 말 한마디 제대로 통하지 않는 공간에서 사람들은 처음으로 내가 여기서 살아서 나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실제로 어떤 사람은 여행이 끝난 줄 알았던 바로 그 순간에 일이 벌어졌고, 어떤 사람은 시작도 하기 전에 모든 것이 무너졌으며, 어떤 사람은 아무 설명도 없이 사라졌다가 며칠 뒤에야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오늘은 북한 여행 중 외국인 관광객들이 실제로 겪었던 정말 이대로 죽는 건 아닌가 느낄 수밖에 없었던 사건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온 한 노인이 북한 여행을 마쳤습니다. 85세였어요. 평생 한 번쯤 가보고 싶었던 곳을 다녀온 거였죠. 열흘간의 관광 일정이었습니다. 평양도 보고 기념비도 보고 예정된 곳들을 다 돌아봤어요. 기념사진도 찍었습니다. 함께 간 친구도 있었죠. 모든 일정이 무사히 끝났어요. 이제 집으로 돌아가기만 하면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평양공항에서 비행기에 탑승했어요. 좌석에 앉았습니다. 그는 편안했을 겁니다. 여행을 잘 마쳤으니까요. 비행기는 출발을 준비했어요. 5분 뒤면 이륙할 예정이었습니다. 창밖을 보며 평양과 작별 인사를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승무원이 아닌 사람들이 비행기에 올라왔어요. 제복을 입은 사람들이었죠. 그들은 탑승객들 사이를 걸어왔습니다. 그리고 한 사람 앞에 멈춰섰어요. 그 노인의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는 어리둥절했을 겁니다. 왜 나를 부르는 거지? 뭔가 실수가 있었나? 짐을 잘못 실었나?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하지만 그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그를 일으켜 세웠어요. 그리고 비행기에서 끌어내렸습니다. 함께 탔던 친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다른 승객들도 그저 지켜볼 뿐이었죠. 짐은 그대로였습니다. 트렁크도 가방도 모두 비행기 안에 남아 있었어요. 동행한 친구도 아무 설명을 듣지 못했습니다. 무슨 일인지 왜 그러는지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어요. 비행기는 그대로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그 노인은 타지 못했어요. 나중에 알려진 이야기는 이랬습니다. 그는 60년 전 한국전쟁에 참전했던 군인이었어요. 여행 중 가이드에게 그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옛날 이야기였죠. 젊었을 때 이 땅에서 싸웠었다고요. 북한은 그걸 문제 삼았습니다. 관광객이 아니라고 봤어요. 간첩 혐의를 씌웠습니다. 조사가 시작됐죠. 그는 42일 동안 북한에 억류됐습니다. 85세 노인이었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나이면 건강도 좋지 않죠. 하지만 북한은 개의치 않았습니다. 다행히 그는 석방됐어요. 미국으로 돌아갔습니다. 가족을 다시 만났죠.
살아서 돌아온 게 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그가 비행기에 탔던 그 순간을 떠올려 보세요. 관광은 끝났다고 생각했을 겁니다. 집에 간다고 믿었을 거예요. 그런데 그게 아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알겠습니다. 북한에서는 돌아간다는 말이 마지막 순간까지 확정된 게 아니었던 것 같아요. 북한 여행에서 문제가 생기는 건 비행기를 타기 직전만은 아닙니다. 어떤 이들은 여행을 다 마치고 공항에 도착해서 이제 집에 가기만 하면 되는 순간에 붙잡혔습니다. 미국 오하이오에서 온 한 관광객이 있었어요. 그는 북한 패키지 여행 상품을 신청해서 일정에 따라 평양과 북쪽 지역을 둘러봤습니다. 가이드를 따라다니고 정해진 장소를 방문하고 사진도 찍고 특별한 문제는 없어 보였죠. 그렇게 며칠간의 여행 일정이 끝나고 출국 날이 왔습니다. 공항으로 이동했고 수화물을 붙이고 이제 출국 수속을 밟으면 끝이었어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북한 당국 직원들이 그를 불러 세웠습니다. 문제가 된 건 무기도 금지 물품도 말다툼도 아니었습니다. 그가 여행 중에 북한의 한 장소, 청진이라는 항구 도시에 있는 외국인용 선원클럽 화장실에 성경책 한 권을 두고 나온 일이었어요. 그 성경은 한글과 영어가 함께 적힌 것이었고 그는 일부러 그곳에 남겨뒀습니다. 본인 말로는 누군가 읽었으면 해서 놓고 온 거였죠. 그는 화장실 휴지통 밑에 그 책을 조심스럽게 숨겨뒀다고 합니다. 하지만 북한 당국은 그 성경을 발견했고 이를 종교 전파 시도로 판단했습니다. 북한은 종교 활동을 엄격하게 통제하는 나라입니다. 국가가 허가한 몇몇 교회는 있지만 개인이 성경이나 종교 서적을 가지고 들어와서 배포하는 건 법으로 금지돼 있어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북한에서는 종교가 체제에 대한 위협으로 간주되기 때문이죠. 그래서 그는 공항에서 그대로 억류됐고 미국으로 돌아가지 못하게 됐습니다. 그 후 그는 북한에서 약 반년 가까이 억류 생활을 했습니다. 오하이오의 작은 도시에서 도로 보수 일을 하던 평범한 가장이 갑자기 연락이 끊긴 거예요. 그의 아내와 세 자녀는 그가 언제 돌아올지 알 수 없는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북한 당국은 그를 조사했고 그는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진술서에 서명했어요. 나중에 언론과 인터뷰할 기회가 있었는데 그때 그는 북한 정부와 인민에게 용서를 구했다고 말했습니다. 물론 그 인터뷰는 북한 당국의 감시 아래 이뤄진 것이었죠. 결국 그는 그해 10월 김정은의 특별사면 명령으로 풀려났습니다. 미국 정부 전용기가 평양에 와서 그를 태워갔고 그는 가족의 품으로 돌아갈 수 있었어요. 하지만 그 반년이라는 시간은 그와 가족에게 결코 짧지 않은 시간이었을 겁니다. 북한 여행에서 이 정도는 괜찮겠지라고 생각한 작은 행동 하나가 전혀 다른 결과를 만들어낸 순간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은 그 한 사람에게만 일어난 게 아니었습니다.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름은 들어본 사건입니다. 미국의 한 대학생 이야기죠. 그는 버지니아 대학교에 다니던 22살 청년이었어요.
오하이오주의 한 도시에서 자란 평범한 학생이었습니다. 아버지는 금속 가공 회사를 운영하는 사업가였고 그에게는 남동생과 여동생이 있었어요. 해외여행을 좋아했고 다른 나라의 문화에 호기심이 많았던 그는 쿠바 같은 곳도 다녀온 적이 있었습니다. 여행사를 통해 북한 관광 상품을 신청했고 다른 젊은 여행객들과 함께 평양으로 향했죠. 새해 전야를 북한에서 보내는 특별한 여행이었습니다. 평양의 한 호텔에 머물면서 그는 북한의 풍경을 보고 정해진 일정을 따라다녔어요. 그런데 어느 날 밤 호텔 복도에서 그는 벽에 걸린 선전 포스터 하나를 보았습니다. 정확히 어떤 생각이었는지는 알 수 없지만 그는 그 포스터를 떼어냈어요. 기념품처럼 혹은 장난처럼 아주 가볍게 생각한 행동이었을 겁니다. 다른 나라였다면 그저 주의 정도를 받았을 일이었죠. 여행은 무사히 끝나는 듯했습니다. 공항으로 가서 출국 수속을 밟았어요. 그런데 여권을 제출하는 순간 북한 당국 직원들이 그를 불러 세웠습니다. 그는 그대로 연행됐고 비행기는 그를 두고 떠났죠. 앞서 두 사람처럼 출국 직전에 붙잡힌 겁니다. 북한은 그에게 국가 전복 음모죄를 적용했습니다. 단순히 포스터를 가져간 게 아니라 미국 정부의 지시를 받아 북한 체제를 흔들려는 범죄 행위라는 거였어요. 재판에서 그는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진술을 했습니다. 재판은 빠르게 진행됐고 그는 15년 노동교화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포스터 하나 때문에 15년이었습니다. 그 후 그는 북한에서 17개월을 보냈어요. 가족은 그가 어디서 어떻게 지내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런데 석방 소식이 전해졌을 때 모두가 안도한 것도 잠시 충격적인 상황이 밝혀졌어요. 그는 혼수 상태였습니다. 뇌 조직이 광범위하게 손상되어 의식이 없는 식물인간 상태로 미국으로 돌아왔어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북한은 명확히 밝히지 않았습니다. 미국으로 돌아온 지 엿새 후 그는 가족의 품에서 숨을 거뒀습니다. 22살 청년이 북한 여행을 떠난 지 1년 반 만의 일이었죠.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 시절 부모가 자식을 잃는 것보다 더 큰 슬픔은 없을 겁니다. 이 사건 이후 미국은 자국민의 북한 여행을 금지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름을 딴 법안들이 만들어졌어요. 앞선 두 사건이 예외가 아니라는 걸 사람들은 이제 분명히 알게 됐습니다. 북한에서 실수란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요. 북한 여행을 다녀온 사람들의 증언을 보면 문제가 된 행동들은 대부분 너무 사소했습니다. 그래서 더 무서웠던 것 같아요. 영국에서 온 한 관광객은 평양 거리를 걷다가 풍경 사진을 찍었습니다. 특별한 건물도 아니었어요. 그냥 평범한 거리였죠. 사람들이 걷고 차가 지나가고 건물이 늘어선 일상적인 풍경이었습니다. 다른 나라였다면 누구도 신경 쓰지 않았을 장면이에요. 그런데 바로 그 순간 가이드가 다가왔습니다. 표정이 굳어 있었죠. 카메라를 주십시오라는 말과 함께 카메라는 즉시 회수됐습니다. 가이드는 사진을 하나하나 넘겨가며 확인했어요. 그리고 문제가 된다고 판단한 사진들을 그 자리에서 모두 삭제했습니다. 왜 그 사진이 안 되는지, 어떤 부분이 문제인지 설명은 없었어요. 그저 이건 안 됩니다 라는 말만 반복됐죠. 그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카메라를 꺼낼 때마다 먼저 주위를 둘러보게 됐다고 합니다. 독일에서 온 관광객은 단체로 이동하던 중 급하게 화장실에 다녀왔습니다.
혼자서요. 가이드에게 미리 말할 틈도 없었어요. 급했거든요. 그런데 돌아오자마자 분위기가 달라져 있었습니다. 왜 혼자 움직였는지, 어디를 갔는지, 누구를 만난 건 아닌지 설명해야 했죠. 그는 당황해서 그냥 화장실 갔다 왔다고 대답했지만 표정들은 여전히 굳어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로 보안 인원이 여행이 끝날 때까지 그의 뒤를 따라다녔어요. 식사할 때도, 버스에 탈 때도, 호텔 복도를 걸을 때도 항상 누군가 뒤에 있었습니다. 한 영국 여행자는 이렇게 말했죠. 화장실조차 미리 알려야 한다는 게 믿기지 않았다. 세상 어디에서도 겪어본 적 없는 일이었다고요. 프랑스에서 온 관광객은 길에서 마주친 북한 주민에게 가볍게 인사를 건넸습니다. 웃으며 손을 흔들고 안녕하세요라고 말했을 뿐이에요. 주민도 어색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런데 가이드가 급히 개입했습니다. 그를 재빨리 다른 곳으로 이동시켰죠. 짧은 인사, 그게 전부였어요. 하지만 그 이후로 그 주민은 관광 동선 어디에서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어디로 간 건지, 무슨 일이 생긴 건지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어요. 그는 그날 밤 잠을 이루지 못했다고 합니다. 혹시 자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무슨 일이라도 생긴 건 아닌지 걱정되어서요. 이 사람들은 체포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공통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 순간부터 자신이 관광객이 아니라 관리 대상이 된 것 같았다고요. 웃으며 사진 찍던 여행은 숨죽이며 걷는 시험이 됐습니다. 지금 돌이켜보면 알겠죠. 북한에서는 무슨 말을 했느냐보다 통제에서 벗어났느냐가 더 중요했다는 거요. 사진 한 장, 화장실 한 번, 인사 한마디. 이런 사소한 일로 감시 대상이 되는 일을 한 번이라도 겪고 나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행동을 바꾸게 됩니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요. 사진을 찍고 싶은 순간이 와도 손이 먼저 멈춰졌습니다. 이 풍경을 찍어도 될까? 저 건물은 괜찮을까? 카메라를 들기 전에 먼저 가이드의 얼굴부터 살폈어요. 괜히 문제가 될까봐, 또 카메라를 빼앗길까봐 그냥 카메라를 가방에 넣어두게 됐죠. 아름다운 풍경이 눈앞에 펼쳐져도 그저 눈으로만 봤습니다. 기록은 포기했어요. 화장실에 가고 싶어도 이제는 혼자 가지 않았습니다. 급해도 참고 기다렸어요. 가이드를 먼저 찾아가서 화장실 좀 다녀와도 될까요? 라고 물었죠. 허락을 받고 나서야 움직였습니다. 그것도 최대한 빨리, 최대한 조용히 다녀왔어요. 돌아와서는 다녀왔습니다라고 보고까지 했습니다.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조차 허락받아야 하는 일이 된 거예요. 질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궁금한 게 생겨도 입 밖으로 꺼내기 전에 머릿속에서 한 번 더 걸러졌어요. 이 질문을 해도 될까? 이 말이 문제가 되진 않을까? 말을 꺼내기 전에 먼저 생각하게 됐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럽게 질문이 줄어들었습니다. 궁금해도 그냥 넘어갔어요. 모르는 채로 있는 게 더 안전하다고 느껴졌거든요. 길에서 사람을 마주쳐도 눈을 마주치지 않았습니다. 웃으며 손 흔들던 것도 가볍게 인사하던 것도 이제는 하지 않았어요. 고개를 살짝 숙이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혹시라도 그 사람에게 피해가 갈까봐, 또 자신이 문제가 될까봐 그냥 모른 척했죠. 따뜻한 미소 하나 나눌 수 없는 여행이 됐습니다.
여행은 계속됐습니다. 버스를 타고 이동했고 식사를 했고 정해진 장소를 둘러봤어요. 하지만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처음 북한에 왔을 때의 설렘이나 호기심은 어느새 사라졌죠. 북한 여행은 그때부터 구경하는 시간이 아니라 조용히 지나가는 시간이 됐습니다. 보고, 듣고, 경험하는 게 아니라 그저 무사히 끝내야 하는 일정이 된 거예요. 한 관광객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마지막 이틀은 그냥 입 다물고 있었다. 말하지 않으면 문제될 일도 없으니까. 또 다른 사람은 여행 내내 숨을 참고 있는 기분이었다고 했어요. 웃긴 건 아무도 그렇게 하라고 강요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스스로 그렇게 행동하게 됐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알겠습니다. 그건 자유를 빼앗긴 게 아니었어요. 자유를 스스로 접어넣은 순간이었죠. 더 무서운 건 그게 너무나 자연스럽게 일어났다는 겁니다. 북한에서는 통제가 밖에서만 오는 게 아니었어요. 어느새 안에서부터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북한 여행을 다녀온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공통적으로 나오는 말이 있습니다. 가이드가 항상 긴장해 있었다는 거예요. 웃을 때도 설명할 때도 어딘가 불안한 기색이 느껴졌다고 합니다. 여행 내내 가이드는 관광객들을 예민하게 지켜봤습니다. 누가 어디를 보는지, 누가 무슨 말을 하는지, 카메라는 어디를 향하는지 계속 확인했어요. 조금만 일정에서 벗어나도 표정이 굳었습니다. 목소리가 낮아지고 말수가 줄었죠. 여기는 안 됩니다. 저쪽으로 가시죠. 사진은 여기서만 찍으시면 됩니다. 친절한 말투였지만 눈빛은 단호했어요. 어떤 관광객이 정해진 장소를 벗어나 몇 걸음 더 걸어가려고 하면 가이드가 재빨리 앞을 막았습니다. 웃으면서도 긴장한 표정이었죠. 당신은 여기까지만 가능합니다. 그 목소리에는 부탁이 담겨 있었어요. 명령이 아니라 간청처럼 들렸습니다. 왜 그렇게까지 예민했던 걸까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면 이해가 됩니다. 가이드가 통제하고 있던 건 관광객의 행동이 아니었어요. 그가 막으려 했던 건 사고가 터지는 순간이었습니다. 관광객 한 명이라도 문제를 일으키면 그 책임은 고스란히 가이드 몫이 됐거든요. 관광객은 며칠 뒤 떠나지만 가이드는 북한에 남아야 했습니다. 북한에서 외국인 관광객을 담당하는 가이드는 단순한 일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건 엄청난 책임이 따르는 자리였어요. 외국인과 접촉할 수 있다는 건 신뢰받는다는 의미였지만 동시에 감시받는다는 뜻이기도 했죠. 가이드 자신도 항상 누군가에게 보고해야 했습니다. 오늘 관광객들이 어디를 갔는지, 무슨 말을 했는지, 이상한 행동은 없었는지 매일 기록했어요. 한번 사고가 나면 그 파장이 어디까지 갈지 가이드는 알고 있었습니다. 관광객이 문제를 일으키면 가이드도 함께 조사를 받았어요. 왜 막지 않았습니까? 왜 미리 알아차리지 못했습니까? 관리 소홀 아닙니까? 질책이 이어졌죠. 심하면 가이드 자격을 박탈당하거나 더 큰 처벌을 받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니 가이드 입장에서는 단 한 건의 사고도 용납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가이드는 관광객보다 먼저 걱정했습니다. 관광객이 위험한 행동을 하기 전에 미리 막았어요. 사진 찍기 전에 먼저 여기는 안 됩니다라고 말했고, 질문하기 전에 먼저 그건 설명드릴 수 없습니다라고 차단했죠. 친절하게 웃으면서도 단호하게 선을 그었습니다. 그게 관광객을 지키는 길이자 자신을 지키는 길이었으니까요. 한 여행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가이드가 나를 감시하는 게 아니라 나를 보호하려는 것 같았다. 나 때문에 자기가 문제되는 걸 막으려는 것처럼 보였다. 또 다른 사람은 가이드 눈빛에서 두려움이 느껴졌다고 했어요. 북한 여행에서 가이드는 안내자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완충 장치였어요. 관광객과 체제 사이에서, 호기심과 위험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는 사람이었죠. 그리고 그 줄 위에서 가장 불안했던 사람도 바로 가이드 자신이었습니다. 여기까지 나온 이야기들을 한번 정리해 볼까요? 비행기에서 끌려 내려온 관광객, 성경책 하나 때문에 공항에서 잡힌 사람, 포스터를 만진 대학생, 사진 찍다가 제지당한 영국인, 화장실 갔다가 감시받게 된 독일인, 인사 한마디 때문에 불안해진 프랑스인, 그리고 그 모든 것을 지켜보며 긴장하던 가이드들까지요. 이 이야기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하나의 패턴이에요. 북한에서 반복적으로 일어나는 일들이죠. 보통 우리가 생각하는 여행은 이런 겁니다. 가고 싶은 곳을 가고, 보고 싶은 걸 보고, 먹고 싶은 걸 먹고, 사진 찍고 싶으면 찍고, 궁금하면 물어보는 거예요. 길을 걷다가 현지 사람을 만나면 인사도 나누고, 때로는 짧은 대화도 나누죠. 화장실 가고 싶으면 가고, 피곤하면 쉬고, 배고프면 먹는 겁니다. 당연한 일상이에요. 그런데 북한에서는 그 모든 게 달랐습니다. 사진 한 장 찍는 것도, 화장실 한 번 가는 것도, 인사 한마디 건네는 것도 모두 허락받아야 하는 일이 됐어요. 아니, 정확히 말하면 허락을 구하기보다는 문제가 안 되는지 먼저 확인해야 하는 일이었죠. 다른 나라라면 아무 문제도 되지 않을 행동들이었습니다. 거리 풍경을 찍고 급하면 화장실에 가고 마주친 사람에게 웃으며 인사하는 건 여행의 일부잖아요. 당연한 일이고 자연스러운 일이고 아름다운 일이기도 하죠. 하지만 북한에서는 그 모든 것이 체제의 문제로 바뀔 수 있었습니다. 사진 한 장이 정보 유출이 되고 화장실 한 번이 무단 이탈이 되고 인사 한마디가 불법 접촉이 됐어요. 관광객의 시선으로는 평범한 행동이 체제의 시선으로는 위협이 된 겁니다. 그래서 북한 여행은 즐기는 여행이 아니었습니다. 끝까지 선을 넘지 않아야 하는 시험이었어요. 보고 싶은 걸 보는 게 아니라 봐도 되는 것만 보는 여행. 하고 싶은 걸 하는 게 아니라 해도 되는 것만 하는 여행. 말하고 싶은 걸 말하는 게 아니라 말해도 되는 것만 말하는 여행이었죠. 한 관광객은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북한 여행은 관광이 아니라 생존이었다. 또 다른 사람은 여행이 아니라 시험 같았다. 낙제하면 돌이킬 수 없는 시험이라고 했어요. 어떤 이는 자유롭게 숨 쉬는 것조차 조심스러웠다고 말했습니다. 생각해보면 아이러니합니다. 여행이라는 건 일상에서 벗어나 자유를 느끼러 가는 건데 북한에서는 오히려 자유를 포기해야 했으니까요. 일상보다 더 조심스럽게, 더 긴장하며, 더 숨죽이며 지내야 했던 거죠. 북한 여행을 다녀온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하는 말이 있습니다. 다시는 안 간다가 아니라 무사히 돌아온 게 다행이다라는 거예요.
여행의 추억을 말할 때도 좋았다가 아니라 살아 돌아왔다고 표현합니다. 그게 북한 여행의 본질이었던 것 같습니다. 즐기는 곳이 아니라 무사히 빠져나와야 하는 곳이었어요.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라졌습니다. 한때는 영국이나 독일, 프랑스 같은 나라의 관광객들이 실제로 북한을 여행할 수 있었던 시절이 있었어요. 물론 통제받고 감시받는 여행이었지만 그래도 법적으로는 가능했던 거죠. 하지만 지금은 여러 나라 정부가 북한 여행에 대해 강한 안전 권고를 내리고 있습니다. 미국은 오토 웜비어 사건 이후 자국민의 북한 여행을 법적으로 제한했어요. 일반적인 목적으로는 아예 갈 수 없게 된 겁니다. 캐나다와 호주, 영국, 뉴질랜드 역시 안전 문제를 이유로 북한 여행을 강력히 피하라고 권고하고 있죠. 대한민국 국민은 법적으로 특별허가가 없는 한 북한 여행이 불가능합니다. 남북이 분단된 상황에서 당연한 조치이기도 하지만 안전 문제도 큰 이유 중 하나예요. 북한 정부도 한국 여권 소지자의 입국은 특별 절차를 요구합니다. 사실상 일반인의 관광은 불가능하다고 봐야 하죠. 그만큼 위험하다는 걸 이미 많은 사건과 경험을 통해 알게 됐기 때문일 겁니다. 앞에서 들으신 이야기들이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에요. 실제로 일어났던 일들이고 그 경험들이 쌓여서 지금의 정책이 만들어진 거죠. 비행기에서 끌려 내려온 85살 노인, 성경책 하나 때문에 공항에서 잡혔던 가장, 포스터를 만졌다가 목숨을 잃은 22살 대학생, 사진 한 장으로 분위기가 바뀌었던 영국인, 화장실을 다녀왔다는 이유로 감시 대상이 됐던 독일인, 인사 한마디 때문에 불안해진 프랑스인, 그리고 그 모든 순간을 긴장 속에서 지켜봐야 했던 가이드들까지요. 이 이야기 속 관광객들은 특별한 목적을 가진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스파이도 아니었고 활동가도 아니었어요. 그저 여행을 왔을 뿐이었죠. 호기심으로 혹은 새로운 경험을 위해 북한이라는 곳을 선택했던 평범한 여행자들이었습니다. 하지만 북한에서는 평범한 여행자도 한순간에 범죄자가 될 수 있었어요. 사진 한 장, 화장실 한 번, 인사 한마디. 어디에서나 할 수 있는 일들이 그곳에서는 문제가 됐습니다. 즐기는 여행이 아니라 살아남아야 하는 여행이 된 거죠. 지금 나이 들어 생각해보면 알겠습니다. 북한 여행은 호기심으로 가는 곳이 아니라 목숨을 걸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연습을 하는 곳이었다는 거요. 자유롭게 숨 쉬는 것조차 조심스러웠던 곳. 웃는 것도, 말하는 것도, 걷는 것도 모두 허락받아야 했던 곳이었습니다. 세상에는 여러 나라가 있고 각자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죠. 그 차이를 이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때로는 그 차이가 생명과 직결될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여러분이 세상을 바라보는 데 작은 참고가 되었으면 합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다음 이야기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